지난 오일 김태흠 충남지사가 북상 중인 제십일 호 태풍 힌남노의 피해가 우려되는 지역을 찾아 대비 상황을 긴급 점검했습니다. 김 지사는 빠르게 북상 중인 태풍 힌남노 소식에 태안 안흥항을 방문해 선박 입출항 통제와 피항 등 태풍 피해 예방 대책 추진 상황을 보고받고 관계자들에게 주의를 당부했습니다. 김 지사는 이번 태풍은 이천삼 년 큰 인명 재산 피해를 입힌 매미와 유사해 충남도 피해를 입을 우려가 있다며 선박과 각종 시설물을 단단하게 결박하는 등 피해 최소화를 위해 철저히 대비해 줄 것을 강조했습니다. 앞서 충남도는 지난 사일 태풍에 대비해 각 시군 취약지역 시설물, 배수구와 맨홀 등에 대한 사전 점검 및 안전조치를 진행했으며 앞으로 태풍의 움직임을 모니터링하는 등 대응력을 강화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.